이천이십 년 희망두배 청년 통장 사업에 참여하게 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이 영상은 여러분의 희망두배 청년 통장 사업 참여를 돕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. 끝까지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. 첫 번째, 희망두배 청년 통장 사업 소개입니다. 희망두배 청년 통장의 사업 목적은 자산 형성을 통한 청년들의 자립 지원에 있으며 자산 축적, 행동 변화, 금융 지식 및 기술, 태도 변화, 자립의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. 자산 형성 지원 사업 추진 체계는 다음의 표와 같이 각 지정기관에서 관리 및 진행합니다. 다음으로 사업 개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희망두배 청년통장은 이천십오 년 전국 최초로 시행되었으며 자립의지 고취, 자립 역량 강화, 자립 성장 연결, 맞춤형 사례관리를 중점으로 추진하였습니다. 서울시에 거주하며 근로 중인 청년들의 자립 기반을 위해 약정기간 동안 매월 일정 금액 적립 시 서울시 예산 및 후원금을 통해 근로장려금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. 적립금은 교육비, 주거비, 결혼자금, 창업자금 용도로 사용 가능합니다. 희망두배 청년통장은 청년들의 성공적인 자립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지원합니다. 금융교육 및 재무상담 서비스 제공, 사회활동 경험을 위한 청년 커뮤니티 운영, 비전 제공을 위한 교육 커리큘럼 제공, 문화 향유 및 다양한 여가 활동을 지원합니다.